개업을 하려면 나이도 조금 이렇게 있고, 그래야 상대방도 이제 신뢰를 가지고 이제 맡기고.
그러면 이제 나이 들어 보이면 되잖아요. 나이 들어서 회계사를 됐다? 라고 하더라도 뭐 할 건데? 이 생각이 저는 들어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끝장 토론 주제는 그래서 세무사예요 회계사예요? 입니다. 오늘 모신 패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장기기억 세법, 에듀윌에서 세법을 강의하고 계시는 이병헌 아니고 이병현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듀윌의 세법을 강의하고 있는 이병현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다음 교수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평양냉면 같은 진국 강의, 원가관리회계를 강의하고 계시는 이장규 회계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가관리회계를 강의하고 있는 이장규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준비를 좀 많이 해오셨나요?
준비할 게 뭐 있겠습니까? 당연한 건데 세무사.
<laughs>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저는 그냥 뭐 있는 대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저희 각 패널분들은 두 직업 간의 원활한 비교를 위해서 각자의 입장만을 옹호하는 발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시청 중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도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학생은 세무사와 회계사 중 뭘 선택하는 게 좋은가요? 회계사 쪽부터 시작해 주세요.
아무래도 대학생이라면 꿈을 크게 가지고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계사를 해서 넓은 길을 갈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시는 게 당연히 낫겠죠. 회계사 시험이 사실 합격하기 어렵잖아요. 최종 안 되더라도 돌리면 돼요, 세무사 시험으로. 왜냐면 공부한 거 가지고 세무사 시험 보면 또 금방 합격하기 때문에 회계사 시험을 도전해서 회계사가 되면 세무사 업무도 할 수 있고 회계사 업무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첫 도전은 회계사 시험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만약에 안 되더라도 취업을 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돼요. 회계사 일 차 합격한 그것만 있어도 갈 수 있는 길이 되게 많아요. 대학생이라면 회계사 시험을 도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야, 회계사 측에서 아주 논리정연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 잘 들었는데요. 이제 회계사 시험은 워낙 어렵고 공부량도 많고 나중에 안 되면 세무사로 돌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처음부터 세무사 시험을 준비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효율적으로 합격할 수, 합격하고 공부기간 단축시키고 빨리 현업에 나가서 빨리 개업해서 기장거래처 만들고 자리 잡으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 반박하실 게 혹시 있으실까요?
예.
<laughs>
<laughs> 대학생이 세무사 시험을 빨리 준비하면 세무사 시험을 빨리 붙을 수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세무사 업무도 너무 이른 나이에 붙어서 현업으로 나가면 처음에 잘 안 돼요. 개업을 하려면 나이도 조금 이렇게 있고, 그래야 상대방도 이제 신뢰를 가지고 이제 맡기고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나이 들어 보이면 되잖아요. 나이 들어 보이면 되죠. 머리를 이제 그렇게 옛날 머리 스타일로 하거나 예전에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젊은 사람들도 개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영업시장으로 가서 보면 오히려 나이 어린 사람을 선호하는 그런 사장님들 많이 계셔서 환경이 좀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
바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직장인들은 세무사랑 회계사 중에 뭘 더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세무사, 회계사의 공부량을 비교해 보면 세무사 공부량이 훨씬 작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직장인분들이 세무사 도전을 더 많이 하시는 게 아닌가. 먹고 사는 문제가 있으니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할 수는 없고 병행이라고 하는 걸 하는데, 그러기에는 세무사가 낫지 회계사는 도전해볼 엄두가 안 나는 거죠. 워낙 공부량이 많다 보니까.
예, 이거는 반박하기가 조금 힘든데.
어, 이렇게 지, 바로 저버리시는 건가요?
그런데, 그런데, 그러나 나는 진짜 회계사 돼야 되겠다.
네, 네.
그러면 직장을 과감하게 접으시고 도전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봤거든요. 삼십 대 중반 대기업 다니다가 이대로 살다가는 안 된다. 때려치우고 집에 애들도 있죠. 그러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데 됐어요. 왜? 절박하거든.
음, 맞는 말씀인데 나이가 좀 있으신 직장인들은 세무사를 하는 게 아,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어서 회계사를 됐다?
그거 오케이.
라고 하더라도 뭐 할 건데? 이 생각이 저는 들어요. 대형 회계법인 가서 뭔가 이제 많은 성장을 하거나 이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세무사를 공부하는 게,
세무사 쪽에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직장인 경험이 개업 세무사 하면 또 되게 도움이 된다 이런 말들이 또 많아요.
세무사는 어쨌든 영업이에요, 영업. 직장 생활을 바이어 만나고 이런 영업을 다녔다 그러면 인맥이라는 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되고, 대학생들은 그런 게 좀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럼 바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난이도는 세무사, 회계사 중에 뭐가 더 어려운가?
제가 볼 때는 어렵다는 거는 이제 공부하기 어렵다 또는 합격하기 어렵다 이렇게 좀 구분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공부하기 어려운 거는 회계사죠, 당연히. 근데 합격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확률이거나 아니면 운에 좌우되면 더 어렵거든요.
네.
근데 회계사는 보면 과목들이 딱딱 답이 나오는 과목들이에요. 뭐 약술식으로 쓰는 뭐 감사라는 과목도 있긴 한데 그것도 이제 논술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세무사 시험은 세법학이라는 과목이 있어서 너무 주관이 개입되는 채점, 다들 풀어서 막 나름대로 쓰긴 쓰는데 거기서 점수를 받는 것 자체가 교수님이 어떤 방향을 원하나 이런 것들을 참 가늠할 수 없고 운에 너무 좌우된다. 그래서 합격하기 더 어려운 건 세무사가 아닐까.
그 말에 동의는 하지만 <laughs> 하지만 회계사는 공부해야 되는 양 자체도 많고 깊이도 깊어져요. 재무회계도 세무사보다는 회계사가 시험에 나오는 범위가 훨씬 더 넓고 원가는 비교가 안 되고, 회계감사라는 게 과목 특성상 회계사 업무를 해보지 않고는 책을 봐서는 이해를 못하는 과목이에요. 천 페이지 넘는 감사책을 이걸 외워야 돼. 근데 그거를 외우는데 너무 고통스럽죠. 특히 이 차 때는. 아...
교수님 잠깐 옛날 기억이 좀 나신 것 같은데 잠깐 정리를 해보면 세무사는 변수 때문에 합격률이 낮아서 힘들다. 근데 회계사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총량이 너무 많아서 공부하는 것 자체가 어렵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세무사랑 회계사 이 차 과목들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내 강의를 들으면 이런 게 쉽다. 합격할 수 있다.
원가 이 차에 가면 손을 못 대는 문제가 꽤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문제를 맞춰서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 나머지는 우리가 배웠던 데서 또 나와. 그거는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하나도 빼지 않고 다 가르쳐 주잖아요, 제가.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풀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응용이 돼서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유형별로 다 연습을 해서 들어가니까 내가 아는 문제를 확실하게 백 퍼센트 다 맞추고 나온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수업을 또 듣고 연습하고 이런 반복 과정을 계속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거를 실수 안 하고 맞춰서 합격하는 거, 합격할 수 있는 점수를 넘긴다.
세법학 정말 어렵죠. 주관이 개입된 채점 뭐 이런 것도 있고, 제가 수업하는 방향은 채점자 입장에서 제일 눈에 띄는 답안은 채점을 편하게 해주는 답안. 그러려면 목차를 잘 잡아놓아서 내가 이 내용 이 내용을 씁니다 라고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목차 잡는 서브노트 만들고 이런 그런 것들에 주안점을 두고 관련 규정을 설명하고, 문제 중에 어려운 문제들은 이제 상황을 던져주면서 판단해보라 라고 하는 그런 문제들인데, 상황을 설계를 많이 수업 때 해보는 거죠. 세법학도 고득점을 하겠다? 아, 욕심이고요. 저는 한 오십 점대 중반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 맞게 강의도 진행하고 채점하고 토론도 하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들 말씀 들으니까 저도 도전해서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
거래처 좀 많은 선배님 같은 경우 일 년에 삼십억씩 매출을 해버리니까,
사실 백 개만 하면 돼요. 뭐 오십억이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제가 들, 들은 바로는 기본 일억은 찍고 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몇 년 차에?
삼, 사 년만 되면 그냥 바로 일억 찍더라고요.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